너무나 헷갈리는 이 녀석의 정체는? 녀석의 정체는 우리나라 토종 물고기인 동자개. 1급수의 상징으로 불리는 민물고기입니다. 강가나 냇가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어종으로 양식을 시작한 지는 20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생소한 어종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빠가사리라고 하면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동자개 하면 좀 생소한데 혹시 다른 이름이 있나요?
예, 예. 일반 사람들이 과거에 그 동자개가는 빠가사리라 그래요.
네. 아, 빠가사리요.
예, 예. 고기들이 자기가 경계를 하면서 아가미 쪽이랑 옆지느러미에서 연골이 부대치면서 빡빡 소리 나서 빠가사리라고 합니다.
네. 아, 그게 빡빡 소리가 나서 빠가사리군요.
예, 예, 예.
아, 이제 알았습니다.
예.
동자개는 수질에 민감해 양식을 하기까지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동자개는 맑은 물 1급수에서 자라기 때문에 물이 오염되지 않고 깨끗하고 맑아야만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토종 물고기인 동자개는 친환경 양식에 성공. 앞으로는 더 건강하게 기른 동자개를 사람들에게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동자개의 효능들이 알려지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동자개는요, 메기목 동자개과에 속하는 육식성 민물고기인데요. 동의보감에서는 황상어라고 기록되어서 약재에 대한 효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이 붓는 수정병이라든지 또 난치성 피부병인 문둥병 같은 경우에 나타나는 나력, 또 악창과 같은 증상에 개어서 외용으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고지혈증, 당뇨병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름은 친숙하지만 먹는 거에는 익숙하지 않아 다양한 동자개 음식들을 개발하는 중입니다.
처음에는 그 동자개 살의 그 고소함, 첫 맛은 고소함으로 먹다가 끝에는 얼큰함으로 마무리를 하네요. 왜 동자개 매운탕이 매운탕 중에 가장 으뜸이라는지 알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진국이에요, 회장님.
매운탕 외에도 어만두, 부침개로 재탄생한 동자개. 뼈를 바르지 않고 먹을 수 있으며 동자개의 고소한 맛을 그대로 살린 메뉴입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나 다 즐겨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린아이부터 여성분들, 뭐 남성분들 다 좋아하실 것 같은 음식인 것 같습니다.
한 번 먹으면 그 매력에 빠져 계속 찾게 된다는 동자개. 사람들이 동자개의 맛을 제대로 즐길 수 있도록 동자개의 우수성을 알리겠다는 동자개 양식 생산자 협회입니다.
앞으로 소비 촉진을 통해서 남녀노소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가 건강하게 동자개를 먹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동자개는 육질이 좋아 매운탕의 제격이며 숙취 해소에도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토종 물고기인 동자개의 화려한 귀환. 양식으로 인해 좀 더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사랑받는 어종으로 재탄생하기를 바랍니다.